Hi. Hi. 실내 hi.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My name is 종업. 잠깐 라이브를 켰는데 잘 지내시죠, 여러분? 저는 이제 콘서트 준비를 하러 가야 되는데 가는 중에 잠깐 시간 있어서 왔어요. 그리고 오늘 더쇼 퇴근이 아니라 더쇼 오늘 잘 보셨나요? 더쇼 끝나고 잠깐 해야 될 일이 있어서 회사 들렸다가 이제 콘서트 준비를 하러 가고 있어요. 오늘은 모자를 썼는데 벗을 수가 없어요. I'm fine, thank you. 네. 다행이네요. 여러분들도 수고하셨어요. 실내 저 밥 먹었습니다. 본의 아니게 오늘도 햄버거를 먹었어요. 오늘 대기실에 있는데 거기 더쇼에서 일하시는 분들이 햄버거를 시켜 드셨더라고요. 그래서 우리도 햄버거 먹어야겠다 이러고 햄버거 시켜 먹었어. 네, 어제도 맛있었어. 저녁 먹었습니다. 네. 부치 하나 또 보러 가냐고요? 저 부치 하나 봤는데요.
나에 올라왔습니다. 밥 많이 먹을게. 머리요? Hi, 멕시코. 올리게 나요? Hi. 응? 오늘 멋진 팔뚝이 나왔는데 오빠 무대 올라가기 전에 푸시업 있지 않아요? 아, 아니요, 아니요. 그러지 않아요. 힘들어요. 무대 할 때 힘들 것 같아요. 그것까지 하면. 1막을 안 봤으니까 영재 형이 고래만 보면 된다고 했어. 아, 턱에 비즈 붙인 거 예뻤다고요? 아, 그거 오늘 저희 메이크업 쌤이랑 이제 대기하면서 이제 메이크업 쌤이 아이디어를 주셔가지고 해봤는데 괜찮은 것 같아서 붙였는데 마음에 들어한다니 다행이네요. 안녕하세요. 네. 타일랜 페페로 감사합니다. 콘서트 기대하고 있어. 많이 기대해주세요, 여러분. 오늘 포인트. 피어싱? 아니에요. 차이나. 감사합니다. 저 패딩 있어요. 춥지 않아요. 종업아 나 보여? 오늘은 아주 좋은 날씨예요. 여기 진짜 하나도 안 추워요. 날씨가 좀 이상한 것 같아요. 왜 안 추운지 모르겠는데 저는 좋아요. Love from Malaysia, 사양. 아하. 어비처럼 아이라인 그리고 싶다. 이러고 직장 가면은 아무도 말 못 걸 것 같긴 해요. 감사합니다. See you in Taipei.
<clears throat> 사우디아라비아. 오케이. 네. 아, 맞아요. 그리고 오늘 그 새로운 new 마토봉 이슈가 있어서, 사실 저 오늘 회사 가서 <laughs> 샘플을 보고 왔어요. I from Mexico. 아, 오늘 팔다리 길어 보였다고. 아마 의상 때문이었을 거예요. 다이아몬드 for, 야. 개구리 같다고? <laughs> 아, 그, 마토봉? 되게, 열심히 만들었던데요? 맞아요. 되게 귀여워졌어. 마토봉. 약간 애기 마토봉 같은. Hi, 브라질. 뉴토봉. 뉴토봉이라고 부르나? 맞아요. 엄청, 엄청 애기예요. Baby bunny. 지구 정복 못할 것 같아. MA 들어왔다. 여러분, 저 이제 그만 가봐야 될 것 같아요. <laughs> 농담이고. 네. 베이비 마토봉. 지금 봉정유문과 잘 어울리는 것 같아. 또 그러네. 이렇게 생각해보면. 네. <laughs> 전 지금 콘서트 연습하러 가요. 열심히 준비해야죠. 시카고. How you feeling right now? I'm fine, thank you. And you? 10년 전에 돈이 없어서 이제 뉴토봉 10개나 사야겠다. 진짜 멋진데? 콘서트 완전 기대 중이야. 뭐요?
팬 키트도 봤어? 아니요, 아니요. 그냥 지나가다가 딱 보이길래 그것만 봤어요. 콘서트 관전 포인트. 이번 콘서트 관전 포인트라면은 조금 같이 즐겼으면 좋겠다? 여러분들도 같이 즐겼으면 좋겠다 해서 조금 정말 계속 같이 노는 느낌이 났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이 또 같이 즐길 수 있는 콘서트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관전 포인트는 저라고요? 그래요. 자리? 항상 같이 즐겼는데 더 놀아볼게. 이번에도 잘 부탁해요. 즐기다 쓰러지면 종업이가 책임질 거지? 제가 바로 그냥 어떻게 해야 되지? <laughs> 제가 바로 달려갈게요. 오빠, it's my birthday. Happy birthday to you. 이번에도 모두의 무릎 상태를 확인해 보실까요? 119 항시대기. <laughs> 네. Love from Peru. 아, 드레스 코드. 사실 어떤 이제 저희 이제 팬사인회에서 한 문어크 분께서 저한테 드레스 코드를 물어보셨어가지고 blue라고 얘기를 하긴 했는데 이틀 다라고 하시길래 또 뭐라고 했지? 모르겠어요. 일단은 사실 곧이라 드레스 코드 없는 게 낫지 않나? Blue? 그래요, blue. 오빠 중국어로 말하자. 我是文종예. 谢谢. Love from Canada. Please come to Latam. 있는 게 좋으면 일단은 blue로 할게요. 그리고 꼭 blue로 막 다 안 입고 오니까 입고 싶은 사람도 입고 오고.
스모프들 많겠군. 아, 네. 미얀마, 민가라바, 업부봉, 그쵸? 업부봉이 대신하죠. 네. 오늘 더쇼 할 때도, 문워크 분들이 엄청 열정적이게 응원을 해줘서 완전 이거였어. 근데 이게 저도 공연하면서 <laughs> 느꼈는데 엄청 막 열심히 공연해주고 있는데 2절 사비였나? 나 홀로 길은 이 밤 나의 속삭임 이날 트위샤 트위샤에서 Call Me 하는데 Call Me를 약간 머뭇거렸는데 <laughs> 약간 Call Me 하는데 약간 머뭇거렸던 느낌. 아, 한 분만 되게 크게 한 그런 느낌으로 들렸어가지고. 그래서 재밌었어요. 너무 바쁜가? 트위샤, 트위샤, Call Me 바로 나와서 그런가? <laughs> 아, 그래서 뭔가 혼자 소리치신 분 약간 민망하셨을까봐. 네. 그래서 너무 좋았어. 재밌었어. 맞아요. 다들 일당백이어가지고 오늘 그래도 재밌게 보고 가셨었던 거면 좋겠네요. 사양, today's my birthday. Happy birthday. I like your teeth. <laughs> 안녕. I don't understand, but love ya. 어? Please come to Germany. Hello. 여러분 이제 저는 슬슬 가보겠습니다. 이번에 대만 가면 태풍이 온다고요? 저랑 스케줄이 겹쳤네요.
Come to Europe, please. 오늘 영어 많이 한 날. 네. 이만 가보겠습니다, 여러분. 네. 이번 주 계속 열심히 봐주세요. 네. 또 만나요, 여러분. 안녕. 이거 아무것도 없네. 안녕.
끝났어요?